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라. 내가 은혜 받을 때뿐만 아니라 잘 풀릴 때뿐만 아니라 구원받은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한다. 삶의 해석이 바뀌어버렸습니다. 환난 중에도 우리는 기뻐한다. 환난은 인내를 낳는데요. 하나님 나라의 원리에서 인내는 필수입니다. 모든 선한 것은 인내를 통하여 열매를 맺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인내 없이 인스턴트로 되는 거는 좋은 게 하나도 없어요. 다 인내라고 하는 시간을 지나면서 선한 결과가 나와요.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고난을 통하여 인내를 훈련시키는 것은 하나님의 선한 은총입니다. 해석이 바뀐 거예요. 어, 어렵네. 여러분, 초대교회가 되게 어려웠잖아요. 근데 바울이 우리는 기뻐한다라는 거예요. 구원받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이 내 삶을 이끌기 때문에 이 고난은 다 선한 뜻이 있어. 인내를 이룬다. 인내를. 인내를 훈련하는 거다. 근데 그 인내는 무엇을 가져옵니까? 연단을. 이 연단은 뭐냐면 일종의 인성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연단된 캐릭터, 성품을 가리키는 단어예요. 그 연단 속에서 무엇이 만들어집니까? 성숙한, 단련된, 정금과 같은 인성. 성경의 모든 사람이 다 그래요. 떠올려 보세요. 다윗, 그냥 왕 안 됐잖아요. 요셉, 그냥 총리 되지 않았잖아요. 야곱, 그 머리 팍팍 돌아가고 어, 이기적인 야곱, 맨 끝에 열두 아들을 축복한 그 야곱, 그냥 그렇게 만들어졌나요? 환도뼈 끊어지고 막 삼촌한테 막 사기 당하고 막 정신없는 그 막 자식들이 막 사랑하는 요셉 팔아버리고, 그러면서 하나님이 나쁜 게 나쁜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선한 쪽으로 인도하시는 것을 본다라는 거예요. 그때 뭐를 깨닫습니까? 아, 하나님이 내 삶을 인도하시는구나. 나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구나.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는 거예요. 문제로 해석되는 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그 믿음이 분명할수록 오히려 그 속에서 하나님의 선한 것들을 우리는 발견하고 그 속에서 우리의 인품이 변화되고, 여러분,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엄청난 삶의 이해가 바뀌는 것입니다.